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 세 종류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생강차입니다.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체온을 높이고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가을철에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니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. 두 번째로 소개할 차는 계피차입니다. 계피는 그 특유의 향과 맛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특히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계피차를 즐겨보세요. 마지막으로 허브차를 소개합니다. 다양한 허브가 조화를 이루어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가을철 따뜻한 허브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보세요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